안녕하세요. 자동차 비교 분석 전문 채널 로드테스트입니다. 최근 들어 다양한 완성차 제조사에서 매력적인 전기 SUV 신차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전기 powertrain과 넉넉한 거주 공간의 결합을 통해서 소비자 수요를 끌어내고 있는데요. 오늘 비교 리뷰의 주인공은 프리미엄 브랜드 칠천만 원에서 팔천만 원대 전기 에스유브이입니다. 렉서스 알지와 비엠더블유 ix3, 제네시스 지비칠십 일렉트리파이드, 메르세데스 벤츠eqb 등 가격대가 비슷한 네 가지 전기 에스유브이를 준비했는데요. 항목별 비교를 통해서 각 모델의 장단점을 두루 살펴봤습니다. 먼저 차체 크기 비교입니다. 각 차종마다 앞서는 부분이 한 가지씩 있는데요. 차체 길이는 렉서스 알지가 유일하게 사 점 팔 미터대인 가운데 비엠더블유 아이엑스쓰리가 사천칠백삼십오 밀리미터로 이 위, 제네시스 지비칠십 전기차가 사천칠백십오 밀리미터로 소폭 짧았습니다. 반면 차체 너비는 지비칠십이 천구백십 밀리미터로 가장 넉넉했으며 렉서스 알지가 천팔백구십오 밀리미터로 두 번째로 컸습니다. 또한 차체 높이는 이큐비가 일 점 칠 미터로 가장 높았으며 아이엑스쓰리가 천육백칠십 밀리미터로 뒤를 이었습니다. 공차 중량 차이도 제법 있는데요. 체격이 가장 큰 렉서스 알지가 이천구십 킬로그램으로 위 네 가지 차종 가운데 가장 가벼운 무게를 갖췄습니다. 전기차 전용 플랫폼의 탑재로 경량화 설계에도 공을 들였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제원을 살펴보면서 가장 놀랐던 부분은 위 네 가지 차종 모두 공기저항 계수가 상당히 낮다는 점이었는데요. 길이 사 점 육 미터에서 사 점 팔 미터대 중형 에스유브이급 체격을 지녔지만 모두 씨디 영 점 이팔에서 영 점 이구를 기록했습니다. 비슷한 체격의 내연기관 에스유브이가 통상 씨디 영 점 삼오 수준인 점을 감안하면 대단한 수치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공기저항 계수가 낮으면 주행거리와 전비를 높이는 데 유리하며 공기저항 계수 씨디 영 점 영일을 줄이면 배터리 용량이 일 점 일 킬로와트시 늘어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트렁크 용량도 제법 차이가 있었는데요. 렉서스 알지가 오백이십이 리터로 가장 넉넉했고 아이엑스쓰리가 오백십 리터, 지비칠십 전기차가 오백삼 리터, 이큐비가 사백육십오 리터 순이었습니다. 적재 공간의 실용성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참고할 만한 수치입니다. 다음은 실내 공간 비교입니다. 렉서스 알지는 가장 나중에 나온 신차답게 신선한 디자인을 갖췄습니다. 십사 인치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를 센터페시아 중앙에 얹고 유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U 플러스 드라이브를 사용하는 최신 렉서스 커넥트 시스템을 갖췄습니다. 열 개 스피커로 구성한 파나소닉 사운드 시스템과 헤드업 디스플레이 등 다양한 편의 장비 또한 담았습니다. 국내 소비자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일열 통풍 시트를 기본으로 갖췄고 운전석뿐 아니라 동반석까지 팔방향 전동 시트를 적용했습니다. 또한 럭셔리 트림엔 울트라 스웨이드 시트를 적용해서 고급감을 높였습니다. 전반적으로 렉서스답게 차분하면서도 한층 디지털화된 분위기를 갖췄습니다. 비엠더블유 아이엑스쓰리는 일반 엑스쓰리와 거의 동일한 실내를 갖췄는데요.
완벽한 운전자 중심의 공간을 자랑합니다. 운전석 쪽으로 살짝 비튼 center fascia와 두툼한 그립감을 갖춘 steering wheel이 대표적인데요. 계기판은 십이 점 삼 인치 모니터, 중앙 디스플레이 역시 십이 점 삼 인치이며 운전대 중앙 엠블럼 테두리와 기어 knob, 전원 스위치 등을 시원한 블루 컬러로 마감해서 전기차란 점을 강조했습니다. 다만 일 열 통풍 시트가 없는 점은 조금 아쉽네요. 제네시스 지비칠십 전기차 역시 일반 지비칠십과 큰 차이 없는 디자인을 갖췄습니다. 다만 소재가 꽤 다릅니다. 가령 재활용 페트 원단을 천장에 씌웠고요. 울 원단을 함유한 천연가죽 시트도 눈에 띕니다. 십사 점 오 인치 중앙 디스플레이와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 다이얼 방식의 기어 레버, 앞좌석 에르고 모션 시트 등 프리미엄 브랜드에 걸맞은 풍성한 장비가 들어갔습니다. 벤츠 이큐비는 한층 젊은 감각을 앞세웠습니다. 위 차종보다 사이즈는 살짝 작지만 박스카 형태의 디자인을 통해서 실내 공간을 널찍하게 확보했습니다. 이 열 시트는 앞뒤로 백사십 밀리미터까지 슬라이딩할 수 있고요. 계기판과 중앙 모니터를 가로로 길게 엮은 와이드 디스플레이와 항공기 터빈을 연상시키는 송풍구 디자인도 이큐비의 핵심 매력입니다. 또한 삼 열 시트 옵션이 있어서 최대 일곱 명의 승객이 탈 수 있고요. 일 열 통풍 시트의 경우 기본 모델은 없지만 에이엠지 라인엔 들어갔습니다. 다음은 powertrain 비교입니다. 우선 아이엑스 쓰리만 제외하고 나머지 세 개 차종은 앞뒤 차축에 전기모터 하나씩 탑재한 dual 모터 에이더블유디 구동계를 사용합니다. 최고 출력은 지비칠십 전기차가 사백삼십오 마력으로 가장 강력하며 렉서스 알지도 삼백 마력 넘는 고성능을 앞세웠습니다. 아이엑스 쓰리는 이백팔십육 마력, 이큐비는 이백이십오 마력의 출력을 갖췄습니다. 급속 충전 전력은 제네시스가 가장 높습니다. 삼백오십 킬로와트 초고속 충전을 지원해서 배터리 잔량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채우는데 십팔 분이면 충분합니다. 렉서스 알지와 비엠더블유 아이엑스 쓰리는 백오십 킬로와트 급속 충전을 지원해서 삼십 분 이내에 팔십 퍼센트 충전이 가능하며 벤츠 이큐비는 백 킬로와트로 전력은 낮지만 배터리 용량이 작아서 시간은 동일합니다. 충전 방식은 네 차종 모두 디씨 콤보로 같습니다. 서스펜션 구성은 알지만 차이가 있습니다. 뒷차축에 double wishbone 서스펜션을 사용하는데요. 조종 안정성이 뛰어나서 주로 스포츠카의 앞 서스펜션으로 끼우는데 렉서스는 이를 뒤쪽에 심었습니다. 뒷바퀴의 접지력과 안정성을 높여서 핸들링 성능을 개선하겠다는 의도가 깔려 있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 가장 궁금한 건 연비일 것 같은데요. 복합 연비는 렉서스가 가장 앞섭니다. 유일하게 오 킬로미터 퍼 킬로와트시 넘는 효율을 지녔습니다. 도심 연비와 고속도로 연비 모두 위 네 가지 차종 가운데 가장 앞선 수치를 지녔는데요. 하이브리드를 통해 쌓은 노하우가 전기차에서도 고스란히 드러났습니다. 이번 비교 대상은 아니지만 현대차 아이오닉 파이브 long range 에이더블유디 십구 인치 휠 모델의 복합 연비가 오 점 삼 킬로미터, 기아 이브이식스 long range 에이더블유디 십구 인치 휠 모델이 오 점 영 킬로미터로 렉서스 알지가 더 뛰어납니다. 일 회 충전 주행거리는 지비칠십 십구 인치 휠 모델이 사백 킬로미터로 가장 길며 렉서스 알지가 삼백칠십칠 킬로미터로 이 위, 지비칠십 이십 인치 휠 모델이 삼백칠십삼 킬로미터로 뒤를 이었습니다. 아이엑스쓰리와 이큐비는 각각 삼백사십사, 삼백십삼 킬로미터로 나타났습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 성능은 딱 출력순으로 빨랐는데요. 지비칠십 전기차가 사 점 이 초로 폭발적인 가속 성능을 지녔고요. 렉서스 알지가 오 점 이 초로 역시 뛰어난 가속 성능을 갖췄습니다. 그 다음 아이엑스쓰리는 육 점 팔 초, 이큐비는 팔 점 영 초의 성능을 지녔습니다. 다음은 안전성 비교입니다. 가족용 차로 접근하는 소비자는 안전성도 꼼꼼하게 따져봐야 하는데요. 렉서스 알지는 일 열 무릎 에어백, 센터 사이드 에어백, 커튼 에어백 등 총 아홉 개의 에어백을 갖췄습니다. 위 네 가지 차종 가운데 에어백 개수가 가장 많았는데요. Dynamic Radar Cruise Control과 차선 추적 어시스트, 긴급 제동 보조, 능동형 주행 어시스트 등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기본으로 담았습니다. 아직 미국 고속도로 안전보험협회 충돌 테스트 결과는 없지만 같은 플랫폼을 사용하는 도요타 비지포엑스는 스몰 오버랩뿐만이 아니라 최근 강화된 측면 충돌 테스트까지 최고 등급을 받았습니다. 아이엑스쓰리도 Active Cruise Control과 보행자 및 자전거 접근 경고, 차선 유지 보조, 후방 충돌 경고 등으로 구성한 Driving Assistant가 기본으로 들어갔습니다. 아이아이에이치에스 충돌 테스트 성적은 엑스쓰리 기준으로 Top Safety Pick Plus 최고 등급으로 튼튼한 골격을 갖췄습니다. 다만 에어백 개수는 여섯 개로 알지보단 적네요. 지비칠십 전기차 역시 풍성한 사양을 갖췄습니다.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과 다중 충돌 방지 자동 제동, 보행자와 자전거, 교차로 대항차까지 감지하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등 다양한 안전 기술을 기본 장비로 갖췄습니다. 에어백 개수는 여덟 개로 운전석 무릎 에어백과 앞좌석 센터 사이드 에어백까지 갖췄는데요. 알지와의 차이는 동반석 무릎 에어백의 유무입니다. 벤츠eq비도 Driving Assistance 패키지를 기본으로 탑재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과 도로에 설치된 속도 제한 표지판을 인식해서 자동으로 속도를 조절하는 Active 속도 제한 어시스트, Active 사각지대 어시스트 등으로 구성했는데요. 에어백 개수는 일곱 개로 운전석 무릎 에어백은 갖췄지만 동반석 무릎 에어백과 센터 사이드 에어백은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보증기간과 유지비용 비교입니다. 전기차 보증기간은 크게 두 가지 부분을 중점적으로 살펴보는 게 좋은데요. 우선 일반 보증, 차체 및 일반 부품의 보증기간을 살펴보면 지비칠십 전기차가 가장 넉넉했습니다.
오 년 십만 킬로미터로 위 네 차종 가운데 가장 기간이 넉넉했고요. 두 번째로 넉넉한 건 렉서스였습니다. 사 년 십만 킬로미터로 국산차를 제외한 수입 제조사 가운데는 차체 및 일반 부품 보증기간이 가장 넉넉했습니다. 비엠더블유의 경우 보증기간이 이 년으로 가장 짧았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는 삼 년 십만 킬로미터로 역시 렉서스보단 조금 짧았습니다. 전기차는 특히 고전압 배터리 보증기간도 살펴보는 게 좋은데요. 가장 넉넉한 기간을 제공하는 제조사는 렉서스와 제네시스였습니다. 십 년 이십만 킬로미터의 넉넉한 보증기간을 갖췄으며 비엠더블유와 메르세데스 벤츠는 팔 년 십육만 킬로미터로 상대적으로 기간이 짧았습니다. 전기차의 핵심은 역시 경제성입니다. 연간 일만 오천 킬로미터를 운행하는 일반 운전자를 기준으로 각 차종의 복합 연비를 대입해서 연간 충전 비용을 계산해봤습니다. 렉서스 알지가 가장 경제적이었습니다. 일 킬로와트시당 이백 원의 완속 충전기를 이용하면 연간 오십오만 오천 원, 한국전력의 급속 충전기를 이용하면 연간 구십만 천 원이 발생했습니다. 참고로 복합연비 리터당 십 점 팔 킬로미터의 이천 씨씨 자동차가 연간 이백이십만 원의 유류비가 발생한다는 점을 감안하면 상당히 저렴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연비가 좋은 제네시스 지비칠십 전기차는 완속 충전 기준으로 연간 육십오만 이천 원이 나왔으며 급속 충전 기준으론 연간 백오만 칠천 원이 발생했습니다. 아이엑스쓰리와 이큐비는 복합연비가 사 점 일 킬로미터 퍼 킬로와트시로 동일해서 연간 칠십만 천 원에서 백십팔만 육천 원의 충전 비용이 발생했습니다. 마지막은 가격 비교입니다. 위 네 차종의 실질적인 구매 가격은 팔천만 원대로 비슷한데요. 차의 크기와 전기모터의 최고 출력, 연비와 주행거리, 보증기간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가장 합리적인 건 렉서스 알지와 제네시스 지비칠십 전기차였습니다. 비엠더블유 아이엑스쓰리의 경우 팔천이백육십만 원짜리 M스포츠 패키지 단일 트림으로 나오며 이백팔십 마력대 싱글모터 사양인 것을 감안하면 저렴하지는 않습니다. 벤츠 이큐비의 경우 기본 모델인 이큐비 삼백 포매틱은 칠천육백만 원부터 시작하며 에이엠지 라인에 넣을 수 있는 모든 옵션을 더하면 팔천육백만 원대로 올라갑니다. 국비 보조금은 렉서스 알지가 삼백칠십만 원으로 가장 많고 지비칠십 전기차가 삼백삼십칠만 원, 아이엑스쓰리가 이백구십삼만 원, 벤츠 이큐비가 이백구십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전기차 비교 무대의 승자는 두 가지로 추렸습니다. 바로 렉서스 알지와 제네시스 지비칠십 일렉트리파이드였습니다. 알지는 밸런스가 돋보였습니다. 가장 넉넉한 차체 크기와 십사 인치 대형 디스플레이, 일열 통풍 시트, 그리고 동반석까지 적용한 전동 시트, 네 차종 중 가장 뛰어난 연비와 경제성을 앞세웠습니다. 여기에 십 년 이십만 킬로미터의 고전압 배터리 보증기간도 좋습니다. 제네시스 지비칠십 일렉트리파이드는 네 차종 중 가장 강력한 사백 마력대의 출력을 지녔습니다.
여기에 삼백오십 킬로와트 초고속 충전 능력과 십구 인치 휠 기준 사백 킬로미터의 주행거리, 그리고 렉서스와 같은 십 년 이십만 킬로미터의 고전압 배터리 보증기간도 눈에 띄었습니다. 과연 칠, 팔천만 원대 프리미엄 전기 SUV 시장의 주도권은 누가 움켜쥘지 궁금합니다.